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한 일주일 전, 이주일 전에 샀던 이 캐리어를, 어, 여기 제 방이고요. 아, 이건 동생 책상이에요. 캐리어를 음, 수학여행 짐을 한번 싸볼 거예요. 제가 내일 모레면 이제 수학여행 가거든요. 전 경주로 가요, 경주. 한번 바로 시작해볼게요. 많이 이렇게 까만색 이렇게 보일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기 바랍니다. 네, 일단 눕히고 눕히고 열으세요. 그럼 이렇게 나와지죠. 여기도 못 쓸 거니까. 그럼 먼저 한 바지부터 넣어볼까요? 네, 바지부터 해봅시다. 먼저 이 검정색 옷, 아니 검정색 바지, 이걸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놓고, 또 바지 두 개. 제가 이 박 삼 일로 가서, 그 다음에 옷, 아, 큰 거 넣기 전에 이제 얇은 거부터. 이거 반팔 두 개. 이제 이거 여벌옷이에요. 바지를 들어서 여벌옷을 였다가 이렇게 넣고, 이걸 였다 이렇게 넣고, 이걸 위에 넣으세요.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옷이에요. 이건 이것도 얇으니까 좀 여기다 넣고, 두꺼운 옷 이렇게 해주고, 이걸 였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쪽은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그럼 이쪽을 해봐요. 이쪽은 이 세트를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칫솔이랑 치약. 여긴 칫솔이 없어요. 이거, 이건, 이건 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챙겨볼게요. 여기는 이제 다 됐고요. 열어서 아! 여기에 이건 선크림이에요. 그리고 이건 에센스. 그리고 물티슈 두 개. 이렇게 넘겨서 수건은 넉넉하게 세 개를 챙겨두고요. 아, 이건 비치랑 손소독제나 그런 거 들어있는 세면 도구고요. 그리고 이거 양말. 양말 새 거예요. 그다음에 이건 제 속옷. 잠시만요. 딴 데를 좀. 아, 여긴 제 비밀이 들어있어. 이 수건 좀 넣어주고. 여자들의 생명 고데기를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귀여운 잠옷. 어, 이 정도면 되나? 어머, 죄송합니다. 제가 음, 침대에서 찍게 되었어요. 죄송합니다. 제 방이 많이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건 나중에 놓고 연필통 이름이 나왔나요? 아, 원래 제 이름이 이수연이죠?
어, 얇은 점퍼. 여기가 제 옷장인데요. 엄마가 수학여행 가서 메이커 옷을 사주셨습니다. 제 인형들이에요. 잠시만요. 옷장 보고. 네, 죄송합니다. 여기를 다시 정리할게요. 먼저 이렇게 얇은 맨 마지막에 놓고 이렇게 수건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수건 넣고 이 머리뽕을 여기가 어디 갔지? 이 머리뽕을 잠시만요. 여기 안에다 이렇게 해주고 양말을 세 켤레 넣어주고, 네, 같이 넣어주고, 네, 고데기, 속옷 하나를 여기다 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셨죠? 그러면 여기 있는 점퍼를 위에다 딱 매주고, 잠시만요. 네. 이번엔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달아줄게요.
여기 다 했고, 여기 다 했어요. 아우, 무거워. 닫아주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으아! 어. 네, 이렇게 장갑도 다 하고 왔고요. 아, 캐리어가 진짜 무거워요. 캐리어도 이렇게 놔두고, 이제 이 가방에 들어갈 거예요. 아, 제가 과자는 내일 모레 갈 때 챙길 거고요. 먼저 보조 배터리를 만빵 충전했고요. 그 다음에 미니 셀카봉, 그 다음에 손거울, 그 다음에 지갑입니다. 지갑 안에는 일, 이, 삼, 삼만 원이 총 들어있고요. 지갑을 여기다 이렇게, 제가 손캠으로 찍는 거라서 양해를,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제가 안 보이, 제가 시력이 좀 나빠요. 그래서 잘 보이긴 보이는데 그래도 작은 글씨면 조금 안 보여서 안경도 넣고, 그 다음에 가다가다 빗을 수 있는 꼬리빗, 그 다음에 아까 빼놓은 물티슈, 그 다음에 필통에는 연필과 지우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이어폰, 이어폰 이렇게 잡아서 여기 칸이 남는 데가 있는데 칸에 넣어줄게요.
이 칸에다. 그 다음에 이거. 저는 경주로 갑니다. 아, 제가 멀미는 안 해요. 아, 간식은 사실 좀, 이건 좀 갈 때 할 거고요. 내일 모레 할 거예요. 수학여행 축제는 이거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필기도 어디다 챙길 거야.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식감은 좀 양해해요. 이건 필통 파우치인데요. 필통 아니에요. 열어보면 제가 화장은 잘 안하고 입술만 좀 자주 발라요. 이건 오십피씨의 선크림이고요. 이건 진한 틴트. 이거는 어... 더 페이스샵 거예요. 이건 립밤인데 제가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 바세린으로 일 오렌지를 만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핸드크림. 핸드크림은 서비스로 받은 거예요. 화장, 화장품 가게 가서. 그리고 이건 틴트로 보이지만 이건 물이에요. 입술에 촉촉하게 하기 때문에. 벌써 십사 분이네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아, 제가 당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사탕 한 개를 넣고, 이렇게, 아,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핸드폰도 넣을 거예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됩니다. 그럼 이상으로 수연이의 수학여행 짐싸기였습니다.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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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